자, 이제 양 선수가 서로 지금 공격 자원이 극명하게 갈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작하는 상황이 되게 힘든 상태예요.
Stop. Referee grip.
그래서 지금 나무택 심판위원장님이 referee's grip 심판 제지하에 그립을 완성시킨 뒤에 경기를 진행하는 상황을 가져갑니다.
움직이면 바로 파울입니다. Referee grip에서 움직이면 바로 파울이에요.
자, referee's grip에서 움직이면은 파울을 하나 가져가게 됩니다. 패자조인 만큼 한 경기 한 경기가 중요하기 때문에 한 경기가 지면은 바로 탈락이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파울이 두 번 누적되면은 패배를 기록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양 선수가 referee's grip에서는 조금 더 신중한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움직이면 바로 파울이에요. 너무 바로 시작 안 해. 바로 시작 안 해요. 너무
자, 긴장되는 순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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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dy go!
자, 문재혁 선수가 동일하게 no strap전에서 본인의 장기인 outside 방향에 pressure를 실려 김태희 선수를 무난하게 제압하고 결승전에 올라갑니다.
바로 바로 바로.
다음 경기 프로 왼팔 마이너스 80kg 부문 결승전입니다. 박광수, 문재혁 선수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 박광수, 문재혁 선수.
박광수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번 대회를 위해서 두 달 동안 100kg에서 80kg까지 달간 10kg로의 어마어마한 감량을 한 상태라 본인은 지금 힘이 없다고 일단 얘기는 했었거든요, 사실.
감량을. 네네.
근데 아까 예선전에서도 그 박광수 선수하고 문재혁 선수 경기가 제일 치열했었어요.
문재혁 선수.
아,
근데 예선전 경기에서는 박광수 선수가 이제 strap전을 유도하면서 문재혁 선수를 결국엔 말아서 끌어올린 상태로 역전승을 가져갔거든요.
네네.
근데 박광수 선수가 지금 손자원이 많이 떨어진 상태라면은 이번에는 역전이 아니라 문재혁 선수한테 한 방에 넘어갈 수도 있는 상황이 나옵니다.
그립, 그립, 그립 받아줘. 그립. 오케이.
박광수 선수는 승자조이기 때문에 한 판만 이기면 우승이고 문재혁 선수는 패자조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박광수 선수를 상대로 두 판을 이겨야지 우승입니다.
Shoulder, shoulder. Elbow 뛰지 말고 elbow. Stop. Referee grip.
자, 결승전인 만큼 그립 싸움에서 합의점을 찾지 못하여 나무택 심판위원장님께서 다시 한번 referee's grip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긴장되는 순간 움직임 파울입니다.
너무 바로 시작 안 해. 너무 너무 바로 시작 안 해. 너무 너무 elbow. Shoulder, shoulder.
자, 박광수가 말았습니다. 지금 말고 가져가는데 예, 무난하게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지금 문재욱 선수가 아웃사이드 자원이 충분히 소진을 한 상태여서 그런지 박광수 선수가 예선전보다 조금 더 쉽게 손목을 말아가며 훅으로, 자기 잡기인 훅으로 공격을 성공시켜 대회를 우승하게 됩니다.
박광수 선수 우승. 프로 왼팔 무제한급 부문 정승훈 선수, 김동민 선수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 정승훈, 김동민 선수.
무제한급 부분의 정승훈 선수와 김동민 선수의 왼팔 패자조 대결입니다.
Shoulder. Wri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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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enter. Don't move. Don't move. Ready, go!
자, 지금 엘보 파울이 난 것 같은데 말이죠.
One elbow foul.
자, 팔꿈치가 패드 위로 뜨거나 바깥으로 빠질 경우에는 팔씨름 룰상으로 one 파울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파울이 두 개가 누적이 되면 패배로 기록이 됩니다. 지금 두 선수 같은 경우에는 패자조의 대결이기 때문에 1패를 하게 되면 지금의 토너먼트에서 탈락하게 되는데 말이죠. 아무래도 지금 김동민 선수가 조금 더 마음이 급해졌을 겁니다.
네. 그에 반면에 정승훈 선수 같은 경우는 사실 체급이 한 체급 낮거든요. 마이너스 80kg급에서 활약하는 선수인데 지금 헤비급 지금 준결승 무대에 올라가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헤비급 선수를 상대로 지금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Shoulder.
네.
Don't move. Center. Center 오케이. 아니, 센터 맞아. 그대로 wrist 맞고 wrist 맞고. 90 wrist. 오케이. Don't move. Ready, go!
자, 찰나의 순간.
자, 우선 지금
삭, 삭, 삭. Elbow. 무효 경기 중앙에서 끝났기 때문에 다시 재경기합니다.
아하.
Wrist. Wrist, wrist. 오케이. Ready, go!
자, 아.
자, 정승훈 선수가 마지막에는 오픈 각도를 말아서 결국에는 승리를 지금 가져가는 것 같은데요.
자, 지금 정승훈 선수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다음 경기 윤진섭 선수, 정승훈 선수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
부심 상위하에 지금 정승훈 선수가 승리를 가져가게 됐고요.
윤진섭 선수, 정승훈 선수.
을 걷어갔다고 할 수 있겠죠.
굉장한 큰 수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자, 지금 정승훈 선수가 엘보 파울을 하나 가져갑니다.
One elbow power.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까랑 무브가 좀 달라졌어요, 정승훈 선수.
지금 자세가 좀 바뀌긴 했는데, 자, 우선 지금 슬립을 유도한 것 같은데 말이죠. 그 와중에 지금 엘보가 나갔을까요? 지금 주부심 판단하에 정승훈 선수가 저 스트랩 경기라도 유도를 해보려고 했는데 윤진석 선수의 그립이 워낙 단단하다 보니까 본인이 미는 과정에서 이제 팔꿈치가 튕겨져 나간 것으로 보입니다.
아쉽습니다. 네네.
다음 경기 결승전입니다. 심승호 선수, 윤진석 선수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심승호 선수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제 대한민국 왼팔 팔씨름 랭킹 2위입니다. 2위.
네, 현재 통합 랭킹 2위로서 대단한, 오늘 1위가 나오진 않았거든요, 사실.
예.
사실 심승호 선수가 여기선 1위예요, 현재는.
그렇죠.
근데 네, 윤진석 선수가 대항마로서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저도 궁금하기도 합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1등인데 윤진석 선수가 예. 일단 사이즈만 보면 윤진석 선수만이 지금 심승호 선수한테 비견될 정도로 일단 사이즈 자체는 맞거든요.
네네.
정승호 선수 같은 경우에는 훌륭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우선은 지금 체급의 그 벽을 극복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네. 심승호 선수는 늘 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긴장을 안 해요, 저 선수는.
Shoulder. 오케이.
되게 편안한, 예, 여유가 너무
항상 좀 여유가 넘치는 편이죠.
Wrist.
넘쳐서.
Wrist.
자, 양 선수 손목을 피라고 주심을 지시하고 있습니다.
Wrist. 오케이.
자, 심승호 선수가 홀딩을 하는 모습인데요, 지금.
자, 심승호 선수가 지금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지금
심승호 선수의 그립 보세요. 윤진석 선수 손에 그립 자국이 굉장히 강하게 남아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또 홀드했죠? 자,
심승호 선수는 얼마 전에 일본 대회에 나가서도 입상할 만큼 왼팔 하나는 특출난 진짜 강자인데요. 근데 윤진석 선수가 지금 저렇게 홀딩 당한다고 해서 절대 약한 선수가 아니거든요.
네. 선수는 전혀 아닙니다. 예.
무난하게 심승호 선수가 무제한급 왼팔 우승을 가져갑니다.
우승을 가져갑니다. 심승호 선수 축하드립니다.